안녕하십니까. 바바리안모터스 일산 전시장 이성일 팀장입니다. 오늘은 x5 차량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엑스 파이브는 삼십 디, 사십 아이, 사십 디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공이 모델과 엠 육십 아이 모델, 고성능 모델인 x5 엠 모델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 인승이냐 칠 인승인지, 그리고 X라인 모델인지 M스포츠 모델인지 조금 나뉘어져 있는데, 일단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은 저희 엠 육십 아이 팔 기통 엔진 차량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엑스 파이브는 BMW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먼저 탄생한 차량입니다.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가장 밸런스가 좋은 차량이에요. 완성도가 가장 높다고 할 수 있죠. 지금 이 모델은 엠 육십 아이 모델이라 앞에 헤드라이트가 섀도우 라인이라고 표현하는데 검정색으로 조금 나타내는 모습을 하고 있고요. 그릴 같은 경우는 이 블랙 그릴이 더 이 퍼포먼스를 조금 더 멋있게 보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측면부 같은 경우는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휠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보시는 엠 육십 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십이 인치 휠로 장착이 되어 있고, 또한 이 레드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일반적으로 사십 아이나 뭐 삼십 디 모델들 기준으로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, M스포츠 모델은 파란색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퍼포먼스 모델인 엠 육십 아이의 배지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보통은 차량의 바디 컬러와 동일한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, 이 엠 육십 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에다가 좀 디자인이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창문의 테두리가 지금 이 몰딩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루프 레일까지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후면부를 한번 같이 보시면 대형 에스유브이인 느낌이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고, 트렁크를 한번 같이 보시면 음, 네, 이게 엑스 파이브의 가장 큰 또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. 트렁크가 또 분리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트렁크는 저희가 육백오십 리터로 되어 있고 짐을 싣기에 가장 좋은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. 엑스 파이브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에어 서스펜션인데요. 그래서 뭐 무거운 짐을 실으실 때나 빼실 때 이 버튼을 누르시면 차고가 내려가고, 한 번 더 누르시면 올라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위에 보시면 트렁크 닫힘 버튼을 누르실 때 왼쪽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동시에 닫히고, 하단부만 먼저 닫고 싶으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하단 트렁크만 먼저 닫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시는 모델은 엠 육십 아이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구 부분을 보시면 조금 더 고성능인 차량을 알 수 있는 배기구가 되어 있는데, 엠 육십 아이를 보신 김에 저희가 배기음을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?
이 엑스 파이브에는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습니다. 세게 닫지 않아도 살짝만 걸쳐 놓으면 부드럽게 닫아주는 소프트 클로징입니다. 일단 실내 공간을 보시면 M스포츠 디자인을 하고 있는 이 M스포츠 핸들이 눈에 띄고, 비엠더블유의 핸들, 핸들은 전반적으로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시승을 해보신 분들이나 주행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 그립감에 대해서도 또 칭찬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카본 파이버 인테리어 트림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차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에스 팔 점 오가 적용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신형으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조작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기어 변속하는 버튼과 컨트롤 디스플레이, 이 부분 이제 크리스탈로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는 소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x5 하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밸런스가 정말 좋다고 했는데 이 시트 포지션과 착좌감, 차량의 미션과 엔진, 이 모든 것이 조화가 돼서 그래서 밸런스가 좋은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스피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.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구매하시는 삼십디나 사십 아이 모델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열 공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우리가 패밀리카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공간도 굉장히 딱 맞게 떨어져 있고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이 패밀리카가 엑스 파이브를 얘기하는 게 아니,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또한 지금 보시는 모델은 오 인승 모델이라 시트가 고정으로 되어 있고, 칠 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. 등받이를 조금 더 기울이실 수 있는 어, reclining 기능이 있죠. 그렇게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x5 모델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 x5 관련하여 시승, 상담, 프로모션, 기타 문의사항 있으면 적극적인 문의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, 참고로 이제 삼월부터는 에스유브이의 차량들이 또 인상이 될 예정이거든요. 또 구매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월달 좋은 프로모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문의 주시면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바바리안모터스 일산 전시장 이성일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